오, 대박. 굉장히 멋들어진 걸. 셰프님이 알아서 하세요.
어. 알아서 잘라.
<laughs> 이거 대왕이다.
서영 이거 아, 제 꺼바로 귀신.
약간 떡. 훈수 애정.
아니, 맞아. 그거 이, 어, 맞아, 맞아.
잘 사용하겠습니다.
네, 가요.
짠.
나 이거 진짜 궁금해.
이거? 어, 나는 뭐, 뭐 기억이 안 나네?
그 왜 샀어?
맞아, 이거 왜 샀어?
존나 유치해, 존나 유치해, 존나
이거?
진짜?
유치해.
그냥
아야, 너 진짜 밑에 그거 좀 지워. 그거 못 참쳤어. 이래서 내가 뭔데? 이러고 딱 봤는데 아니야, 이거 쉐딩이야.
아니, 쉐딩을 어디다 했으면 지우란 거야?
아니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이렇게 어, 나는
그러니까 내가 나를 봤을 때는 그러니까 아니 이게 뚝딱거린다고 생각을 못 하잖아. 아니 근데 이 손가락이 내가 약간 당황하면 항상 손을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렇게 하는 것 같아.
아 진짜?
이거
아니 이거 왜 보여주냐고. 아니 진짜.
아, 재현을 왜?
っていうか、こんなのダブルスじゃないよ。
それが私のモットです。
油断させるため、まずパートナーを裏切って。あいつが守備を。
真剣勝負してやろうか。そうだ、真剣勝負だ。
좋아하는 친구들이 매우 많아 보여.
어, 미호야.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아, 이거 개봉이야. 어쩐지. 리치.
아, 그러네. 이렇게 있네.
츠무기. 어쩐지 리치.
다 샀겠지.
나도 꼭 굿즈샵 사장님이 될 거야. <laughs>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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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키리시마 같은데? 헐, 너무 귀여워. 갖고 싶어. 얘 테즈카. <laughs> 진짜 그냥 억울하게 생겼어. <laughs> 어떡하면 좋아. 나 요새 신테니프리 보고 있거든. 원더랜드, 어, 있다. 귀여워.
아, 웃기게 생겼어.
뭐야? 헐.
아, 너무, 너무, 아,
아, 아. 화려. 이거 내가 갖고 싶던 건데.
내가 이거
준수를 너무 넣고 싶은 거야. 이 버전 캠 배지 나 지금 필요하다고. 어, 여기 있다. 하나 남았어. 당연히 낙이 아니면 이삭이지. 나 신을 얻어야 된다고요. 두 개 해.
얼마야? 삼천오백 원? 나도 하나 해볼까?
어. 해봐. 믿을게요. 나 지금 신을 믿어. 나 이제 괜찮, 괜찮. 해봐, 해봐. 당장 해봐.
빨리 프로.
나 해볼게. 한다? 아, 나 못 봐.
과연?
나와라, 빨리. 어, 검정색. 어, 쿠로오다. 아, 지금. 너무 내 취향. 얘는 뭐지? 얘도 타이토 코어풀이네. 이만 육천 원? 오케이. 접수. 야, 나 오이카 하나 데려갈까? 개 잘생기지 않았냐? 저 위에 거 미쳤지?
이게, 이게 진짜, 이게 진짜.
근데 이 피규어 진짜 개 예쁜 거 알지?
아, 그니까.
이거 진짜 예쁜 거 알지?
너무 비싸. 근데 너무 예쁘다.
나 이거 바쿠토 너무 갖고 싶어. 바쿠토? 바쿠고.
<laughs>
<laughs> 바쿠토 누구세요? <laughs> 바쿠토 누구세요?
근데 나도 듣고 알아들었어, 그냥.
<laughs> 늦음남들.
나도 이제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모르는 일러가 좀 많아.
잘생긴 친구 있으면 나한테 꼭 추천해줘야 돼.
잘생긴 친구야 많지.
야, 얘네 뭐냐? 야, 이, 이 자식들 뭐야? 뭔데 검정색 정장을 이렇게 입고.
어? 토가 너무 귀여워.
어! 나 신치비누이 살까? 가격도 완전 괜찮은데?
아, 귀여워.
귀여워. 헐. 아, 지금 이 늪에서 못 벗어나고 있잖아. 이거 얼마냐? 아, 씨, 개 비싸. 야, 우리 잠실 갈 듯.
그러면 잠실 가지. 아니, 만 삼천 원 도른 거 아니야?
비싸.
야, 어떡해?
참아!
좀 숭해?
어,
야, 이 사람 성인이니까 괜찮아.
숭해. 어, 귀엽.
<laughs> 어, 난 이제 봤어. 내가 갑타를 안 봤어서 그런가? 아니, 이 소녀 뭐냐? <laughs> 나 얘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얘 너무, 너무 내 취향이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laughs> 얘 누구야, 진짜로? 히오리 친구.
어, 이시카와 카이토스.
어, 이시카와 카이토 씨? 그 성우? 그 영산이 씨?
응, 응.
영산이 씨? 영산이.
응.
그게 저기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나 왜 셔터 안 사? 야, 이거 그냥 성준수한테 씌우면 성준수 카라스노 학생 되는 거 아니?
들어가나? 준수는 뭔가 이게 어울릴 것 같아.
와, 아오바즈 사이 해야 될 것 같아. 후쿠로다니 진짜 개깐지. 내 손에 이제 해야 된다 이거죠. 아니, 저 친구 진짜 뭐냐니까? 얘 뭐야?
선 구매 후 알아가기.
후, 후, 어. 영산아, 집에 가자.
야, 이거 괜찮은데?
감사합니다.
B!
뭐야? B 뭐야? 뭐야?
돌려.
뭐야? B 뭐지? <laughs> 너 뭐야?
반대로 돌려, 반대로.
나 뭔지도 몰라.
너 뭐야?
어, 나 하위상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 신소다.
우와.
신소. 와, 이거 개잘 빠졌는데?
우와. 아, 저 한 판 더 할게요.
여기 오른쪽으로 서주세요. 뒤에 분 그거만 결제하실 거죠? 서주세요.
F.
포도송이 나오면 버려버릴 거야.
포도송이도 있어?
네.
아, 쉣. 누구야?
야, 이럴 수가 있는 거임? 이럴 수가 있는 거임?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잠깐만, 미쳤나봐.
미친 거 아니야?
미쳤나봐. 나 오늘 뭐야?
아니겠지 뭐. F.
레전드.
레전드.
야, 너랑 나 오늘 뭐야?
나 뭐야? 감사합니다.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그거 같다고?
그니까 이 많은 것 중에서 B를 뽑았다고? 개웃겨. 야, 하길 잘했지? 하길 잘했지?
리코리스 리콜 안 나겠죠? 귀여워.
눈물 젖은 나의. 까볼게. 일단 이거 떨리니까 얘부터. 이거? 아니 또.
같은 거야?
<gasps> 오더, 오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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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줘. 아, 헤이스케다. 어, 나 헤이스케 좋아해. 괜찮아. 내 운명이 달렸다고.
하나 남은 거였는데. 오.
이사기.
야, 오늘 진짜 되는 날이야.
야, 오늘 진짜 되는 날이야. 미친 거 아니야? 음, 너무 예쁘잖아.
아, 오늘 안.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음. 준상.
Yes, yes. 아, 이렇게 되지. 아니, 맞나? 왼쪽, 오른쪽.
정상.
응.
정상 메이저죠.
진짜? 나는 이 두.
지상고 너무, 지상고끼리 너무 가족이야.
너무 가족이야? 지상 가족 이런 느낌?
응, 가족.
<laughs> 가족.
너무 아들과 아버지야. <laughs> 나한테. 너무 아들과 아버지.
너무 가족 이래? 레전드.
빵 준빵.
응. 준빵은 잘 모르겠어.
음.
아, 근데 빵주는 뭔가 말이 돼. 왜냐? 나의 이 철칙 안에서는 무조건 왼쪽이
가짝.
가수 가족 이런 느낌.
<laughs> 가짝.
응, 냈다 먹을 수 있어. 봐봐. <laughs> 준상, 정상 다 된다고.
그런.
진짜 미친 것 같아. 아, 빨리. 나 진짜 어떻게 뽑았지? <laughs> 나 진짜 어떻게 뽑았지?
다 썼어. 어떡해.
진짜 어떻게 했지? 만 이천 원짜리 피규어.
레전드.
레전드. 뽑아서 기분 좋은데. 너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들어와, 들어와. 멋있어, 신. 이게
라고 하셨으면 아셨었잖아요. 사길 잘하셨죠?
맞아. 아, 이제 열어보면 사길 잘했다고 느끼겠지? 얼마에 올리게?
사만 오천 원.
아니, 왜 이렇게 보니까 얼굴이 너무 미묘해 보이냐? <laughs> 얼굴이 미묘해. 아닌가? 아니.
죄송합니다. 아, 뜯어보겠습니다. 지금 내가 칠만 칠천 원짜리 피규어를 샀다는 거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아, 미쳤어.
이 그림자가.
어, 미쳤나봐. 야, 미쳤어. 잠깐만.
미쳤지? 저 미친 거 같아. 저 미친 거 아니야? 이 광배가 보여?
하니까 보니까. 아, 뒤태가 찐이네.
광배를 <laughs> 보여주고 싶은데.
아, 등이 너무 진짜.
진짜 그냥 근데 이 꼬리가, 이 꼬리가 너무
위에서 보도록 하자. 왜, 야, 왜.
왜 이렇게 <laughs> 왜 테노이라가 내 손에. 테노이라 손바닥.